너만 떠올리는 곡이 있다. 그 곡은 너가 내 생각에 가득 찰 때마다 찾아 듣는다. 이젠 나는 너를 시로 만들 거다. 수월이 지났으니 내 시절의 추억인 것뿐 오해하진 말길. 너를 사랑했지만 우리의 동화엔 사랑받고 있던 내 아름다운 나도 존재했으므로 어쩌면 너는 이 시를 모르고 살아갈 것이다. 일요일 한낮 행인의 치저대는 개로 잠이 깨버린 여느 성가신 일상 중의 하루일 테지만 그 하루가 나였고 내 하루의 전부였듯 나는 지금처럼 초등학교 길목에 앉아서 이따금 쓸 것이다. 더 이상 오지 않는 시간처럼 너 지나갔지만 이렇게 여름기운 만연한 길가를 마주할 때마다 그때가 지금인 것처럼 서로의 이마를 부채질해줬던 그대와 나를 회상하며.